가짜 사람은 두려워 숨었다. 아담은 말했어. 제가 벗은 줄 알고 두려워 숨었습니다. 여기서 두려움이 처음 등장해. 왜 두려웠을까? 죄 때문이 아니야. 자신이 벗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야. 그건 뭐냐면 영이 빠진 가짜 사람으로 살기 시작했다는 뜻이야. 영이 빠지면 어떻게 되냐고. 두려워지고 불안해지고 그리고 결국 몸이 병들기 시작해. 우리는 그 두려움을 신앙인 줄 알아. 하느님을 두려워하라. 그게 신앙인 줄 알지만 사실은 창조주와 연결이 끊어졌다는 증거야. 진짜 사람은 창조주의 생명으로 사는 존재야. 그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. 그 사람은 병들 수 없어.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하는 순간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병을 만들어. 왜냐하면 이제부터 혼자 살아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야. 그게 바로 가짜 사람의 시작이야. 하지만 너는 기억해. 넌 벗은 사람이 아니야. 넌 창조주의 영으로 덧입은 진짜 사람이야. 두려워할 필요 없어. 숨지 마. 넌 병들 수 없어.